꽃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도 아름답습니다. 자연을 아끼고 사랑하는 이는 꿈과 희망도 원대할 것입니다. 오늘은 경기광주 희망찾기 이현철 의원의 이야기들이 다뤄진 인터넷 웹서핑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찾아갈 이 사이트는 사계절을 테마로 꽃과 광주의 사계, 그리고 이현철 의원의 의정활동과 지역 언론에 소개된 이현철의 모습들이 정리되어 있더군요. 먼저 사이트에 접속을 하면 첫 화면에는 경기도 광주에서 만날 수 있는 계절별 색색의 꽃들과 야생화들이 펼쳐집니다. 네, 꽃 한두 가지 열어볼까요? 요거는 금낭화. 어, 금낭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어, 이건 최근에 찍었는지 키워보겠습니다. 아, 예. 아름답군요. 역시 우리 야생화는 참, 참 야, 이쁩니다. 네. 그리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꿋꿋이 이겨내고 살아가는 그런 자생력을 보여주고 정말 아름답네요. 다시 하나 보겠습니다. 네. 보기 드문 백목단이 있군요. 오, 목단이 원래 보랏빛 속에 황금 꽃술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백목단이라는 이름처럼 하얀 꽃잎이군요. 그리고 역시 꽃술은 특유의 황금색. 한번 키워보죠. 원본을 보겠습니다. 오, 예. 참 꽃술이 황금색이라고 표현해도 조금도 과장되지 않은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찾아볼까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아, 여기 네, 매발톱 같아서 그래서 지금 화면을 열어봤는데 저는 처음 보네요. 매발톱은 분명히 맞는데 붉은색이에요. 보셨나요? 키워보겠습니다.
아, 이런 빨간 매발톱이 있었군요. 원래 푸른빛의 꽃잎에 매발톱이 가장 다양한 걸로 알고 있는데 참 아름답습니다. 이번에는 경기 광주의 사계절 중 그리고 광주의 아름다운 풍광들 중에서 어, 눈이 내린 광동대교의 겨울 모습, 그것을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아, 광동대교인데 정말 눈이 제법 많이 왔군요. 키워보겠습니다. 아, 광동대교 보이시나요? 그리고 겨울을 나고 있는 버드나무들. 네, 뭔가 느낌이 <laughs> 어떤 느낌 드시나요? 예. 경기 광주시의회 이현철의원. 그 이현철 의원이 지역 언론에 기고한 존경하는 대통령이 있습니다. 존경하는 대통령상은 과연 어떤 인물일까요? 우루과이 국민들로부터 엘페페로 불리는 애칭이죠. 호세 무이카. 취임 당시 재산 천구백팔십칠 년식 폭스바겐 비틀, 퇴임 후 재산 천구백팔십칠 년식 폭스바겐 비틀 달랑 하나. 대통령 취임과 동시에 대통령궁을 노숙인들에게 제공하고 자신과 경쟁했던 정치인 아스토리를 부통령에 임명한 통합의 대통령. 이현철 의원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대통령으로 유명한 우루과이의 제사십 대 대통령 호세 무이카를 꼽았습니다. 최악의 협상이 최선의 경쟁, 전쟁보다 낫다. 그러며 투쟁보다는 대화와 협치를 중시했던 대통령. 우리가 틀렸다면 우리가 잘못했다 라고 말할 것과 방향을 바꾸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라는 용기를 보여준 대통령.
네. 평화주의자였고 독서광이었으며 반소비주의자이며 소통하는 대통령. 그래서 지금도 우루과이 국민들로부터 엘페페라는 애칭으로 불리우며 사랑을 받고 있는 듯합니다. 오늘 조금 길어진 것 같습니다. 어, 동영상 한 편을 끝으로 오늘의 웹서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